안녕하세요. 도로시입니다. 카드 사용을 하고 나면 쌓이는 포인트, 어디 쓰는지도 모르고 놔뒀다가 기간이 되어 소멸되면 포인트가 너무 아깝죠? 오늘은 쓰지 않는 포인트를 현금으로 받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다음 검색창에 여신금융협회라고 입력하시고 검색을 하세요. 여신금융협회 링크를 클릭하여 홈페이지로 들어가세요. 카드 포인트 통합조회 계좌이체를 클릭해주세요. 통합조회, 계좌입금, 기부, 바로가기 초록박스를 클릭해서 들어가주세요. 회원가입하지 말고 밑에 보이는 비회원 조회하기로 들어가주세요. 개인정보 수집 동의가 나오는데 전체 동의를 하시고 밑에 다음을 눌러주세요. 원하시는 방법으로 본인 인증을 해주시면 돼요. 저는 휴대폰 인증을 선택하여 진행할게요. 위임장이라고 나오는데 제일 밑으로 내리셔서 위임 동의를 눌러주시면 돼요. 여러가지 카드 회사가 목록으로 쭉 나와요. 제일 밑으로 내려가서 카드 포인트 통합조회 눌러주세요. 신용카드별로 잔여 포인트가 모두 다 나와요. 제일 밑에 포인트 계좌 입금 누르시면 돼요. 전부 입금을 누르시거나 입금 요청 포인트에 원하시는 금액을 직접 입력하셔도 돼요. 이제 밑으로 내리셔서 전체 포인트를 확인하시고 포인트 계좌 입금 신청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카드사별 입금 처리 기한 안내가 나와요. 언제 입금이 되는지 보시고 확인을 눌러주세요. 입금 받으실 은행을 선택한 후 계좌번호를 입력, 인증하고 밑에 확인을 눌러주세요.
이제 신청이 끝이 났어요. 아까 확인하셨던 카드사별 입금 기간 안에 포인트가 현금으로 입금이 돼요. 이상으로 쓰지 않는 카드 포인트를 현금으로 받는 방법을 알아보았어요. 이 영상을 보시고 나서는 포인트를 그냥 소멸되게 놔두지 마시고 꼭 현금으로 받으시길 바래요. 오늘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꾹 눌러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